몸이 곧 깨달음이다. 드디어 나에게도 올 게 왔다. 아침마다 주섬주섬 약봉지를 챙기는 것이 일상이 되었다. 소시적 많이 몸으로 때운 탓일까. 요즘은 생각만으로도 몸은 이내 지쳐 헉헉댄다. 환갑을 넘긴 덤인생을 산다는 게 이런 건가. 난 하루의 대부분을 몸 추스르는 데 쓰고 있다. 이빨로, 허리로, 혈압으로, 당뇨로 그때그때마다 타온 약봉지에는 진통제, 소염제 등이 중복되는 경우가 있다. 그것을 골라내 약을 먹는 것도 일이다. 몸이 몹시 괴로운 날에는 약을 먹었어도 잠자리가 자반 뒤집기로 힘겹기만 하다. 아프지 않다가 어느 날 잠든 듯이 죽었으면 하는 노인네들의 말이 그냥 하는 빈말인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었음을 이제는 알겠다. 어떤 이는 말하던데 아픔이 깨달음에 있어서는 가장 큰 선물이라고. 그러나 그건 아픔을 몰라서 하는 말이다. 몸에 병이 들어서 진짜 아픔이 시도 때도 없이 다가오면 마음은 깨달음보다 몸의 안락에 더 집착하게 되는 것이다. 심지어는 그 고통에서 벗어나려고 극단적인 선택을 한다.
그러니 깨달음을 얻고자 한다면 자신의 몸에 더 극진한 정성을 들여야 하는 것이다. 꼬박꼬박 새끼밥 챙겨 먹이고 잠자리 불편하지 않게 해주고 추레하지 않게 깔끔히 씻겨주고 그리고 입은 옷 또 입히지 말고 철에 맞는 계절 옷으로 갈아입혀주면 그 몸에 깃든 주인은 사랑의 화신이 되어 곁에 있는 사람마저 사랑으로 물들게 한다. 그대는 알라. 진리의 깨달음은 그런 그이의 발 아래에서 피어나는 것이다.